안녕하세요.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오늘은 다도해가 한눈에 보이는 목포의 유달산에 왔습니다.
목포의 유달산은 높이는 228m로 낮지만 굉장히 유명한 산이죠. 보통 유달산 주차장이나 노적봉 주차장, 어민동산 주차장에서 둘레길을 이용하는데요. 저는 유달유원지 주차장에서 낙조대를 거쳐서 바로 정상으로 가는 코스입니다. 유달산을 올라갔을 때 정상 부근에서 보시면 좀 전에 보이는 저런 둘레길이 보이는데요. 저는 요 길로 올라왔고요. 지금 둘레길로만 가면 되게 평탄한 길로 계단으로 쭉 갈 수 있는데, 저는 유달유원지 주차장에서 길을 건너면 이렇게 파란 철 계단이 나옵니다. 이 철 계단을 올라가면 낙조대로 갈 수 있는데요. 오늘은 전 등산이라고 사실 별 생각 안 하고 가볍게 그냥 편한 옷과 편한 신발 신고 왔는데, 사실 유달산이 굉장히 영험한 산으로 유명하던데 앞에서 딱 보면 높이는 낮지만 굉장히 멋있어요. 암석이 굉장히 암릉들이 멋있거든요. 올라가면서 많이 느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을 보시면 나중에 이 코스를 한번 꼭 한번 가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등산 준비를 좀 하고 오셔야 돼요. 지금 요런 계단길은 그냥 운동화 신고 가도 상관없는데 이제 올라가다 보면 이제 알 수 있거든요. 자, 여기가 낙조대고요. 낙조대에서 보여지는 풍경도 되게 멋있긴 한데 올라가면 또 더 멋있고요. 여기는 밤에 와도 되게 멋있다고 합니다. 오늘 날씨가 아주 맑지는 않아서 그렇게 화창한 날씨는 아니었지만 멀리 보이는 다도해가 굉장히 멋있었고요. 제가 지금 낙조대에서 양쪽 둘레길이 아닌 직진해서 저 앞에 보이는 1등 바위 쪽으로 바로 갑니다. 저도 요 길이 트랭글에도 거의 이 길로 가는 사람들이 없더라고요. 근데 낙조대에서 어떤 어르신을 만나서 그분한테 여쭤봤어요. 혹시 여기서 정상으로 바로 질러갈 수는 없습니까? 그랬더니 이쪽으로 쭉 가면 되는데 길이 조금 험해서 좀 불편할 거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아주 구수한 사투리로 얘기해 주셨는데 제가 따라할 수는 없고요. 자, 요 길로 계속 쭉 올라갑니다. 자, 보시면 알겠지만 길이 굉장히 좁고 오히려 여기는 정말 많이 사람들이 다니지 않은 길이에요. 처음에 이제 올라가면서 등산화 안 신고 와서 이거 올라갈 수 있나 이런 생각을 할 정도로, 에이, 근데 200m 정도밖에 안 되는 산이니까 열심히 천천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길이 굉장히 좋았어요. 저는 이런 길 너무 좋아요. 사실 이제 둘레길로 그냥 이렇게 계단으로 돼 있고 편한 길, 편하게 보는 건 좋은데 등산의 재미는 없잖아요. 근데 이런 길은 상당히 재밌더라고요. 근데 가다 보면 길이 잘 안 보이는 길들이 사실 있어요. 물론 이제 지금 요 길들은 보이는 길인데 중간중간에 약간 혼동이 되는 그런 길들이 보입니다. 그럴 때는 항상 뭘 찾냐면 올라가다 보면 밧줄 같은 게 있으면 그 길을 따라서 올라갑니다.
자, 지금 올라가면서 이런 밧줄 있죠? 이런 밧줄을 만나면 굉장히 반가운 겁니다. 산을 저는 이제 일부러도 막 관악산 같은데 작은 길들도 많이 다니거든요. 그럴 때 이렇게 밧줄이 있으면 아, 누군가 여기 지나가서 만들어 놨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죠. 자, 올라가다 보니까 지금 불상이 거의 안 보이거든요. 흐릿하게 있는데 지금 이런 불상이 원래 유달산에 88개의 불상이 있었다고 해요. 물론 이런 불상들과 뒤에 다시 또 말씀드리겠지만 여기에 있는 불상들은 대체로 일제시대 때 일본 불교에 대한 그런 것들을 이렇게 그려놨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특이한 게 뭐냐면 지금 이 유달산을 올라가다 보니 이 암석이 좀 특이해요. 제가 이제 영상에서 자꾸 암석 얘기를 하는데, 왜냐면 우리나라 산이 굉장히 많은 산들이 있는데 암석들이 좀 특이한 산들이 많아요. 특히 서울에서는 보통 화강암 쪽을 많이 보는데 저 앞에 다도해도 너무 멋있죠? 근데 유달산의 암석을 보면 화강암이 아니에요. 약간 구멍도 뚫려 있는 그런 암석이에요. 그래서 제가 와서 다시 한번 찾아보니까 이게 유문암이더라고요. 그러니까 유달산이 유문암으로 가장 유명한 산 중에 하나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유문암이라는 게 여러분들 아마 중고등학교 때 배웠을 때 현무암, 안산암, 유문암이라 그래서 지표 근처에서 만들어진 화산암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구멍도 이제 현무암 같은 경우 뚫려 있는 거 우리 제주도에서 많이 보잖아요. 그런 식의 암석입니다. 저도 유문암을 그냥 이렇게 암석으로 따로 이렇게 해서 표본으로는 봤지만 이런 식으로 올라가 본 적이 없어서 좀 특이하다고 느꼈었거든요. 그래서 와서도 찾아봤었죠. 네. 자, 이런 식으로 지금 밧줄이 연결되어 있으면 그 길을 따라 올라가시면 됩니다. 높이는 낮았지만 굉장히 재밌는 경험이었고요. 지금 보면 이제 바위에 중간중간에 풍화된 것도 있지만 구멍도 이제 뚫려 있고 그렇습니다. 바위가 좀 거칠어서 반바지 입고 왔기 때문에 살짝 살이 쓸리면 되게 아파요. 그래서 좀 조심할 필요는 있습니다. 여기 이제 많은 분들이 다니진 않는 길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제 이렇게 밧줄 같은 거 아니면 조그만 줄을 연결해 놓으셨기 때문에 그거 잡고 올라가시면 정상까지 올라가는데 시간이 별로 오래 걸리진 않습니다. 올라가는 재미가 있어요. 네, 이제 거의 다 왔죠? 지금 정상 부근에 거의 다 왔고요. 제가 초반에 보여드렸던 대로 정상 부근에 데크가 되게 크게 아주 잘 되어 있는데 요 데크 사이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길입니다. 요 길이 있죠. 자, 요 길로 올라가면 바로 정상이고요. 여기가 1등 바위 쪽입니다. 1등 바위에서 바라보는 다도해의 모습입니다. 만약에 밤에 저 다도 그 다리에 막 불 켜 있거든요. 엄청 멋있겠죠, 여기서 보면. 자, 위에 정상석이 있기 때문에 1등 바위 위쪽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바위 보시면 바위 질감이 달라요. 근데 약간 거칠어요. 거칠기 때문에 이제 뭐 어디 쓸리면 굉장히 아플 수 있으니까 좀 조심할 필요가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제일 위에 정상석입니다. 자, 정상석에서 보는 다도해의 모습과 목포 시내의 모습을 한번 쭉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 목포를 처음 가봤는데 굉장히 좋고 먹을 게 굉장히 많았어요. 닭 육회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서울에서 못 먹는 거 그런 거 막 먹고 했거든요. 근데 되게 좋더라고요. 음식 다 맛있고 뭐 해장국도 맛있고 정말 맛있더라고요. 자, 이제 위에 정상에서 보여지는 그 다도해 쪽, 그 사막도 쪽 이쪽을 좀 보고 있고요. 저쪽에 이제 장수바위, 아 장군바 뭐냐 마당바위 그쪽으로 이제 좀 이따가 갈 겁니다. 저기는 이제 2등 바위 그쪽이고요. 자, 이제 내려와서 1등 바위를 다시 한번 보고 이 앞에 이제 광장식으로 또 내려오면 이렇게 돼 있어서 한번 둘러보고 저쪽에 마당바위 쪽으로 이동해 갈 겁니다. 근데 이쪽으로 안 가고 돌아서 갈 거예요. 한번 이렇게 쭉 보기만 하고 돌아서 가겠습니다. 너무 멋있죠? 자, 이제 그 반대쪽으로 또 둘레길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2등 바위 쪽으로 가다가 돌아서 가는 마당바위 가는 길이 있거든요. 네, 그쪽으로 가겠습니다. 지금 방향은 2등 바위 쪽으로 내려가는 길이에요. 그러니까 둘레길로 걸으면 그냥 이런 길이라서 아까 보여줬던 거랑은 완전 다르죠. 그냥 요거는 이제 만들어 놓은 길이라서 편하긴 하지만 산을 제대로 느낄 수가 없는 그런 거라서 2등 바위로 바로 안 가고 마당바위 쪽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목포 시내에는 아주 큰 건물들은 없더라고요. 생각보다 목포가 좀 좁아서 더 정감 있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유달 유원지 쪽의 주차장은 무료라서 그냥 주차해놓고 다시 그쪽으로 내려와서 거기 세워놓고 그냥 뭐 택시 타고 다녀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편하게 돌아다닐 수 있는 그런 데더라고요. 그러니까 맛집들이 워낙 유명하게 많잖아요. 그러니까 맛집들이 또 주차하기가 불편하니까 그냥 이렇게 세워놓고 택시 타고 다녀도 좋고요. 지금 케이블카 보였죠? 원래 유달산에 되게 유명한 데가 케이블카 되게 유명해요. 근데 케이블카를 타진 않았어요. 케이블카를 안 타도 이렇게 걸어서 보면 다 보이니까 한번 쭉 다 봤고요. 네, 계속해서 마당바위 쪽으로 쭉 가면서 마당바위 위에 올라왔네요. 이제 마당바위 쪽에서 저기 유달 유원지 쪽 보이고 있고요. 여기에 부동명왕상이라고 해서 일본 불교의 부흥을 위해서 일제시대 때 저 1등 바위 밑에서 저렇게 새겨놨다고 해요. 네, 저희들 입장에서 보면 저건 사실 우리 바위를 훼손한 것밖에 안 되는 것 같은데, 아무튼 좀 특이한, 이쪽은 아무래도 이제 남쪽이라서 일본의 그쪽이 많이 영향을 많이 받은 것 같습니다. 자, 2등 바위 쪽으로 가고 있고요.
여기 이제 2등 바위가 있고 3등 바위가 있으니까 다른 거 밑에 쪽에 무슨 뭐 이난영 뭐 추모비 뭐 이런 것도 있고 한데 그거보다 이제 등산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1등 바위, 2등 바위, 3등 바위는 봐야 되잖아요. 네, 그쪽으로 이제 계속 가고 있습니다. 여기 이제 얼굴 바위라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저 위에 이런 식으로 얼굴을 이렇게 내려다보는 이런 얼굴 바위라고 해서 이렇게 해놨더라고요. 네. 이렇게 편한 길로 나머지는 다 돼 있어요. 자, 여기 이제 중간에 소요정을 지나서 2등 바위로 가고 있습니다. 네, 2등 바위 올라가는 길이고요. 길을 너무 잘 해놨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냥 이렇게 둘레길만 걸으면 뭐 그냥 운동화 신고 와도 충분히 볼 수 있는 그런 데고요. 저는 2등 바위 위에 올라가겠습니다. 밤에도 야간 조명시설을 잘 해놔서 밤에도 여기 많이 걷는 것 같아요. 네, 여기가 2등 바위고요. 바위 굉장히 특이하죠. 그죠? 지금 2등 바위 위에 한번 이렇게 올라가서 저쪽에 우리 지나온 1등 바위 쪽도 한번 쳐다보고 가겠습니다. 높이가 228m밖에 안 되는 게 1등 바위예요. 그럼 2등 바위는 그보다 낮잖아요. 근데 이제 높이랑 산의 산세랑은 전혀 다른 것 같아요. 산이 낮다고 해서 쉬운 것도 아니고 높다고 해서 좋은 산도 아닌 것 같습니다. 네, 이제 계속해서 3등 바위 쪽으로 갈 건데요. 가다 보면 저 앞에 지금 돌멩이 하나 딱 보이는 거 있죠? 이게 똥바위라고 하더라고요. 똥바위 뭐 왜 똥 떨어진 것처럼 생겼나? 뭐 수도바위라고도 부르더라고요. 여기 이제 똥바위라고 부르는 그 바위 앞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써있죠, 앞에. 암석이 되게 특이합니다. 전체로 보면 산세가 좋은 이유가 이게 화산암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화산 위에서 이게 식으면서 어떻게 식냐에 따라서 막 모양도 많이 달라질 것 같고, 그리고 이제 풍화작용을 굉장히 많이 받았기 때문에 바닷가에서 그 풍화작용 때문에 굉장히 돌들이 되게 특이하게 생겼습니다. 네. 아주 거친 돌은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더 특이한 모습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뭐 관악산이나 이런 데 화강암들은 사실 되게 오래된 심성암인데 되게 오래된 암석들이 오랫동안 이제 그 풍화를 받은 거고요. 요건 이제 화산암이라서 좀 그거보다는 좀 덜 쉽게 풍화가 됐을 것 같습니다. 네, 2등 바위를 지나서 이제는 3등 바위 쪽으로 갈 겁니다. 3등 바위는 따로 3등 바위라고 이렇게 딱 모습을 보이는 게 아니라 3등 바위 위쪽에 장수바위라는 게 있어요. 여기 지금 장수바위거든요. 지금 보면 어떤 분이 부부바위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남자가 여자를 이렇게 안고 있는 모습이다 이렇게 하는데 요걸 이제 장수바위라고 부릅니다.
장수바위에서 보여지는 목포 시내의 모습이고요. 자, 여기까지 보시면 등산은 거의 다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유달산에서는 정말 멋진 산세를 봤고요. 내려와서 바다 풍경도 한번 보고요. 저녁에 더 멋있었습니다. 오늘은 목포의 유달산에서 너무 멋진 유달산과 다도해의 모습을 보여드렸습니다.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